여러분, 저 오늘 첫 출근해요. 어떡해. 지금 너무너무 부었는데 얼굴이? 저 면접 보러 간다는 쇼츠 있잖아요. 거기에 나온 회사에 운이 좋게도 합격을 해서 오늘 첫 출근을 하게 됐습니다. 너무 떨리는데 일단 가볼게요, 얼른.
이제 아저씨 목소리를 좀 빌려올게요.
뚜벅뚜벅 힘차게 걸어 올라갑니다. 출근했어요. I want work, work, work. 오전에 따로 업무가 없어서 핸드폰만 했어요. 그 와중에 틴트 추천하고 지랄이야. Oops. 롤러코스터 개운 언니 사무실 꾸미기 아시는 분? 저 그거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. 오늘이 날이다. 사무실에서 신을 슬리퍼 보는 중 나링. 너무 나대는 것 같아서 그냥 이걸로 픽했습니다. 드디어 제 컴퓨터가 생겼어요. 와우샹. 그럼 본격적으로 업무를 드가를드가다가드가세요. 뭘 보노?
저 이제 퇴근해요. 저 출근 너무 힘드네요.